이 역경에 맞춰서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엄청 떨어져 있는 상태야, 사실은. 일이 안 풀리는 첫 번째 이유. 예, 두 번째, 세 번째 이유 아니고 첫 번째 이유예요. 잘 들어주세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자의식은 높은데 자존감은 낮은 사람. 예, 이런 경우가 좀 일이 안 풀리고 문제가 좀 많은 경우입니다, 사실. 자기가 혼자 생각하는 게 너무 많아. 자기가 혼자 생각하면 다 잘 될 것 같아. 근데 막상 해보면 잘 안 되죠. 자존감은 낮은 사람. 여기서 자존감에 대한 그 뜻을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. 인생의 역경, 예? 아주 중요한 표현이에요. 역경에 맞서서 이겨낼 수 있는 자신의 능력. 그러니까 어떤 역경이 와도 나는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이 자존감이 높은 사람이에요. 인생의 역경이 왔어요. 하지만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. 그럼 안 되는 거지. 예를 들면 여러분들 이제 골프 있잖아요. 골프. 한 번이라도 쳐봤으면 어렵다는 걸 아는데 오히려 한 번도 안 쳐본 사람들은 아, 저걸 왜 못 맞히냐, 나는 저거 다 맞힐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해요. 근데 막상 해보면은 돼, 안 돼? 안 되죠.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는 해보지는 않은 상태에서 자기 생각에는 그냥 언뜻 보고 아니 골프채로 그냥 맞히면은, 아니 골프채로 그 스윙하면 잘 맞겠지 이렇게 생각하다 안 맞는데 막상 해보면은 이게 안 되는 거예요, 생각보다. 즉 이게 모든 일이 마찬가지예요. 그냥 멀리서 보고 자기 생각대로는 될 것 같은데 막상 해보면은 이 역경에 맞춰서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엄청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, 사실은. 혹시라도 일이 안 풀린다면 그 첫 번째 이유는 일단은 그런 분들의 대부분이 자의식이 필요 이상으로 높아요. 필요 이상. 나만의 의식은 솔직히 필요 별로 없어요. 예. 혼자 사색할 때는 좀 필요한 거지 일할 때는 크게 필요 없어요. 자의식하고 자존감, 자신감 이런 거 구분 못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의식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필요 없다. 저도 세상의 원리에 맞춰서 일하려고 그러지 내 생각대로 자꾸 일 안 하려고 그래요. 오히려 생각대로 하려고 하다가도 이걸 자꾸 빼버리죠. 그 연습을 하는데 일단은 일이 좀 안 풀리면 자의식이 높은 경우가 되게 많고 자존감은 낮아요. 즉 역경이 왔을 때 그냥 포기해버리지 이거를 이겨내려고 하는 능력이 되게 낮다라는 거예요. 보니까 일이 안 풀리면은 내 생각을 최대한 빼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하나 더 추가를 할게요. 자신감 얘기를 잠깐 빼놓을 수가 없는데 자신감의 뜻은 말 그대로 자신이 있다는 뜻이야. 여기서 자신은 내 자신을 말하는 거야. 내가 존재한다, 있다, 그냥 이런 뜻이에요. 살아있다, 뭐 이렇게 보시면 맞아요. 그래서 너 자신감 좀 가져, 그런 얘기는 뭐냐면 내가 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해. 자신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해, 약간 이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있다는 사실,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인지를 하면서 역경에 맞서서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장착을 해놓고 자의식은 좀 빼시라는 거예요. 자의식. 제가 여기서 감탄지사 있으면서 이제 recruiting 문의가 오는데 최근 들어서는 관리자 문의가 좀 와요. 관리자 문의가 오는데 보니까 그동안 솔직히 관리자를 잘 못했어. 예. 못했는데 쓸데없는 자의식은 엄청 많아. 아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, 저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.
막상 해보면 안 된다니까? 아까 골프처럼 막상 해보면 안 돼요. 본인이 역경에 맞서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없는데 그냥 자기 생각에는 될 것 같은 거야. 그리고 감탄지사 좀 유명하고 recruiting 잘 되니까 여기 오면 뭐 무조건 되겠지. 예, 안 돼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일이 잘 안 풀린다면 점검을 한번 해보세요. 내 자의식이 필요 이상으로 높은지, 그 다음에 자존심은 또 필요 이하로 낮은지, 예? 이런 거를 좀 생각을 해보시고 하나하나씩 짚어보다 보면은 자신감도 생기고 또 자존감은 좀 높아질 겁니다. 감사합니다.